안녕하세요, 리뷰클라쓰입니다. 제네시스의 첫번째 전용 전기차 지브이육십이 드디어 정식 판매에 돌입하였습니다. 그와 함께 며칠 전 옵션 및 가격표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동안 사람들이 정말로 기대했던 스탠다드 사륜이 결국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없게 되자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전기차 이륜과 사륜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지브이육십을 실제 계약한 예비 오너분들은 지브이육십 이륜과 사륜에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륜과 사륜, 실제로 자동차 구매 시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인터넷을 검색해봐도 장단점이 명확해서 사람들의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선택이 정말 쉽지 않은데요. 특히 전기차는 내연기관보다도 이륜과 사륜의 차이가 명확하여 더욱 고민이 됩니다. 이지엠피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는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은 기아 이브이식스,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와 더불어서 전기차 후륜 구동 방식을 기반으로 전륜의 전기 모터를 추가하는 것으로 사륜 구동을 구현하였습니다. 즉 내연기관과 달리 사륜은 이륜보다 모터가 하나 추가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륜과 사륜의 장단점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흔히 에이더블유디라 불리는 사륜의 경우 이륜 대비 고속주행 안정성이 뛰어나고 커브길 안정성이 좋아서 주로 도심형 에스유브이, 승용차에 사용됩니다. 또한 최근 레저 및 차박 열풍이 증가하면서 사륜을 더욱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일부 바퀴에 힘을 싣는 이륜과 달리 사륜은 네 바퀴에 모두 힘을 실을 수 있어 눈길이나 빙판길에서 미끄러짐을 크게 줄일 수 있고 울퉁불퉁한 산길과 같은 협로를 진입하고 빠져나오는데도 아주 용이합니다. 작년 겨울 눈이 정말 많이 왔을 때도 억대를 호가하는 고급 외제차들의 경우 후륜이 상대적으로 많아서 언덕을 오르지 못하는 경우를 아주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사륜 구동 시스템은 코너링에서도 특유의 안정적인 승차감을 선사해줍니다. 하지만 사륜의 단점이라 한다면 바퀴를 모두 굴려야 하기 때문에 중량이 늘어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연비 및 전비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공개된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의 스펙을 보면 스탠다드 트림의 십구 인치 타이어 장착 기준으로 공차 중량은 이륜과 사륜이 각각 천구백팔십오 킬로그램, 이천구십오 킬로그램으로 대략 백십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납니다. 절대로 적지 않은 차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정부 공인 연비 또한 복합 연비 기준 오 점 일과 사 점 오로 대략 영 점 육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가격 외에 모터 등 부품이 추가로 달린 만큼 그에 따른 유지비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이륜의 장단점은 사륜의 장단점에 정반대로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그 중에서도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의 경우 이륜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국고 보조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륜은 팔백만 원 전부를 받지만 사륜의 경우 아쉽게도 절반 정도만 받게 되니 이 부분이 사실상 가장 구매의 갈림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륜과 사륜은 출고 대기 기간도 아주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연히 모터 등 추가 부품이 필요한 사륜이 출고 대기 기간이 훨씬 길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최근 반도체 수급 사태까지 번지면서 대기 기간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기아 이브이식스의 경우 최근 사륜 모델을 계약했던 실제 예비 오너분께서 카마스터를 통해 올해 출고는 힘들고 내년 이 분기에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하였습니다. 지브이육십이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라고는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재고가 부족한 만큼 이 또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을 사전 계약한 예비 오너분들의 반응은 과연 어땠을까요? 지브이육십이 전륜 차량이었으면 고민을 안 했을 텐데 후륜이라서 고민 중이다. 사륜은 모터가 두 개라 치고 나가는 힘이 틀리다. 눈길, 빗길에서도 훨씬 안정적이다. 눈이 엄청 많이 오는 지역이 아니면 이륜, 사륜 크게 상관없다. 포터도 이륜인데 잘만 다닌다. 오버하지 말자. 나도 사륜이 좋은 건 알겠는데 보조금 때문에 이륜을 선택할 것 같다. 겨울에 사륜보다 후륜에 인터타이어 껴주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다. 테슬라 따라쟁이다. 각종 커뮤니티에서 사륜 좋다 하지만 결국 거의 다 이륜 선택할 거다. 한번 봐봐라. 여러분은 사륜과 이륜 중 어떤 옵션을 선택하실 건가요? 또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의 선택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많은 지브이육십 및 유익한 자동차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